시계열 데이터의 단변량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로 arima모형을 쓰는데요. 데이터를 불러옵니다. 그리고 시계열 선언을 해주고요. arima 명령어로 오픈 변수에 대해서 arima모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arima라는 옵션을 주고요. 이 앞에 이 자는 자기 회귀 차수고요. 그 다음에 1은 차분 횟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동평균 횟수입니다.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 arima모형이 추정이 되고요. 네, 이런 것을 이제 회귀계수의 유의성과 그 다음에 이 와일드 카이 제곱의 모형 적합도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해서 여기 있는 예, 수치들을 조정해 가면서 최고의 좋은 모델을 만드는 것이 바로 arima모형입니다.